벽강산기 많이 사랑해주시고 벽강산기 꼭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벽강산기 김재현 부장입니다. 어, 금일 장비는 볼보 이더블유 백사십이 그리고 이제 현대 에이치엑스 육십에이 엠티, 예, 두 대 다 사용하시던 장비고요. 음, 이 두 차가 이제 저희 회사에 입고돼 가지고 회전암 교체 전입니다. 일단 금일은 뭐 설치에 대한 영상은 아니고요. 음, 일단 오늘은 두 가지를 말씀을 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 첫 번째는 이제 소비자분들도 그렇고, 어, 저희도 이제 들리는 얘기가 있고, 어, 저희 이제 회전암을 모방한 제품을 타 회사에서 이제, 어, 개발 중이며, 네, 제품 이제 거의 완성 단계까지 왔다고 이제 얘기를 들었습니다. 어, 물론 저희 소비자분들이 저한테도 그렇고 개인적으로 전화를 주시고 또 저희 회사로 전화를 주셔가지고, 어, 법적 대응을 해야 된다, 조치를 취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데, 일단은 관심을 많이 가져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일단 저희도 뭐, 어, 제품이 만들어지고 있다는 얘기는, 어, 저희도 들었는데, 일단은 제품이 출시가 돼야지 저희도 이제 법적인, 음, 대응이나 조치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뭐 제품이 출시가 되든지 뭐 출시가 안 되든지 일단은 출시가 되게 되면 저희가 이제 회사 차원의 법적 조치 대응, 저희가 할 수 있는 모든 대응을 할 거고요. 어, 다시 한 번 더, 어, 저희 벽강산기 사랑해 주시고 관심을 많이 가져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이제 저희 회전암 같은 경우에는 해외에서 이제 유입된 기술이 아니라 저희가 이제 저희 나라에서 특히 이제 저희 회사에서 개발한, 예, 지금 저희가 전 세계적으로 주요 국가의 특허를 가지고 있는데, 이 코로나 시대가 끝나면 어떻게 보면 이제 해외로 수출을 해야 할 저희 어떻게 보면 국내적인 기술인데, 어, 벌써부터 이제 국내 모방이 아, 나오면 안 되겠죠. 나와서도 안 된다고 생각하고, 또 한편으로는 저희가 이제 회전암을 판매를 하고, 처음에 판매를 했을 때, 어, 소비자분들이나 또 여러 기업에서 저희 제품을, 제품의 가능성을 낮게 봤습니다. 어, 거의 불가능하거나 나와도 이제 얼마 못 가서 끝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하던 분들이 대다수였는데, 어떻게 보면 지금 모방품이 나온다는 거는 그만큼 저희 회전암이 가치를 인정받는다는 거고, 또 앞으로 이 어태치 시장에서 한 축을 담당하는 기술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서 모방품이 나온다고 생각하면 참 감사한 일이고요.
일단 그 점에 대해서는 앞으로 저희가 이제, 어, 준비를 하면서 대응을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제가 앞전에도 이제 가격 인상에 대한 요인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 저희가 이제 원자재 값이 상승이 된 지가 꽤 지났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는 일시적인 현상이라고는 생각하고 가격 인상을 하고 하지 않고 있었는데, 원자재 값이 이제 계속 오르면서 철판 값이 오르면서 저희가 이제 만드는 구조물의, 예, 구조물의 값이나, 어, 저희가 이제 들여오는 부품 모든 게 다 인상이 되면서, 어, 저희도 이제 가격을 어쩔 수 없이 인상하게 되었는데요. 일단 저희가 기존의 판매가가 이 공삼급이 공삼 엘씨나 더블이 천삼백만 원의 부가세 제외, 그리고 이 공육, 공육 엘씨나 이 더블급이 이천이백만 원의 부가세 제외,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었는데, 이제 현재 오늘 날짜가 이천이십일 년 구월 삼일입니다. 구월 삼일인데, 음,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일일을 기준으로 공삼급, 예, 엘씨나 더블 마찬가지입니다. 기존 천삼백만 원에서 구십만 원 인상된 천삼백구십만 원으로 측정이 되었고요. 그 다음에 공육급 기존 이천이백만 원에서 이천삼백오십, 백오십만 원 인상되었습니다. 일단 뭐 저희도 가격 인상을 최대한 하지 않으려고 노력했는데, 예, 이 사태가 길어지고 또 더 오른다는 얘기가 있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이제 가격을 인상하게 되었습니다. 어, 최대한 뭐 가격을 인상 안 하고 쭉 갔으면 뭐 저도 좋고 소비자 입장에서도 좋을 수 있었는데, 예, 일단은 가격을 인상하게 되어서 죄송하게 생각하고요. 어, 저희 회전암 설치를 예정하고 계신 분들은 어, 시월 일일부로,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일일부로 저희 회전암 가격이 공삼급이 구십만 원 오른 천삼백구십만 원, 그리고 공육급이 백오십만 원 오른 이천삼백오십만 원의 부가세 제외, 예, 요렇게 판매가 될 예정이니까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가격이 이제 인상되면서, 어, 나중에 이제 에이에스에 대한 이제 부품 교환, 예, 부품비도 이제 인상이 되었습니다. 따라서 인상되었고, 또 이제 저희가 이제 공삼이나 공육급에 회전 돌집게 라인을 따로 이제 설치를 해드리면서 가격을 이제 측정받은 게 있었는데, 어, 공삼급은 제가 삼십만 원, 예, 측정을 해서 삼십만 원 추가로 이제 회전 돌집게 라인을 설치해 드렸고요. 공육급은 오십만 원을 추가해서 회전 돌집게 라인을 설치를 해드렸는데, 이 역시 마찬가지로 이제 호스나 카플링, 니플, 이제 원재료 값이 오르면서 어, 역시 마찬가지로 이제 공삼급은 기존 삼십만 원에서 십만 원 인상된 사십만 원, 그리고 공육급은 오십만 원에서 또 십만 원 인상된 육십만 원의 회전 돌집게 라인을 설치하게 됐습니다. 어, 마찬가지로 이제 시월 일일자로 인상이 될 거고요. 어, 이 부분도 저희가 거의 뭐 원재료값만 받고 해드리, 해드리는 거기 때문에 원재료가 어, 조금 오른 게 아니라 많이 올랐어요. 많이 올랐기 때문에 저희도 이제 어쩔 수 없이 이 부분도 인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죄송하게 생각하고요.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회전암 판매가 공삼급 기존 천삼백만 원에서 천삼백구십만 원에 회전 돌집게 라인이 삼십만 원에서 사십만 원으로, 사십만 원으로 이제 인상됐고요. 그 다음에 공육급은 기존 회전암 판매가 이천이백만 원에 어, 이천삼백오십만 원, 그리고 회전 돌집게 라인이 오십에서 육십만 원으로 인상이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일일자로 이제 인상을 할 예정이고요. 아무튼 회전암을 설치를 할 분들은 조금 참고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일단 가격이 인상되는 만큼 더 좋은 품질과 더 좋은 서비스로 꼭 보답을 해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금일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